자, 오늘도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좀 일찍 나왔는데 오늘은 Green Tour라는 걸 갑니다. 이제 막 여기 투어가 여러 개 많아요. Blue Tour, Green Tour, Red Tour 막 이런 거 있는데 Green Tour라고 해서 약간 풀 같은데? 풀숲 같은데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를 타고 갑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소로 왔습니다. 근데 어제 제가 걸었던 그 길목에 있는 거네. 설마 내가 갔던 데를 또 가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첫 번째 장소 이곳입니다. 괴레메가 또 보이고 어제 갔던 데는 저쪽에 있어요. 지금 한 이 투어가 점심도 먹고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린대요. 설명을 확실하게 들은 건 아니지만 그 정도 걸린다고 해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확 만약에 알차다면. 자, 이제 그 다음 장소로 왔습니다. 한 차 타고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더 온 것 같아요. 아까 거기서. 여기가 이제 온 데는 엄청 깊은 지하 world? 지하 세계? 거기 왔습니다. 엄청 깊고 엄청 넓은데 이제 한 십 퍼센트밖에 공개를 안 한대요. 일단 들어가려고 왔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진짜 생 동굴이네. 여기는 동물을 기르는 데래요. 그래서 여물도 먹이고. 근데 진짜 생동굴이네. 그러니까 다 정과 망치로 때려갖고 깎았다고, 깎았다고 합니다. 오. 여긴 주방이래요, 주방. 여기서 사람들이 평생을 산 게 아니라 도망치는데 shelter? 뭐 약간 요새? 조금 쌀쌀하니까 여름에도 시원, 그냥 시원한 정도. 키 큰 사람 주의. 나는 키 작으니까 괜춘. 끝. 되게 좁기도 하고 낮기도 하고 생각보다 또 넓은 데도 있고 좁은 데도 있고. 가이드 누나가 설명을 잘 해주시네. 점점 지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좁다. 근데 잘 만들었네. 공기를 순환시키는 그런 거래요. 계속 지하로 내려갑니다. 아, 어, 점점 좁아져. 점점 좁아지고 있어. 이제 가면 갈수록 만들기 귀찮아졌나봐요. 점점, 점점 좁아져. 어, 와, 이제 넓어졌어.
이 여기 좁은 데서 이천 명 정도가 살았다고 합니다. 구분 없이 그냥 막 살았대요. 여기 너무 좁아서 거의 런지하면서 가야 돼. 진짜 너무 좁습니다. 여기가 교회로 쓰였던 아까 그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십자가도 이렇게 있고, 어쨌든 종교를 박해, 박해에 떠나서 온 사람들이니까. 하체 했으니까 이제 상체 하자고. 와, 오십 분을 더 간다고? 진짜 오십 분을 달려왔네. 한 십오 분이겠지. 내가 잘못 들었겠지 했는데 진짜 오십 분이구만. 여기도 아주 멋진 곳이구만. 가이드 누나 왈. 여기가 이제 실크로드 사람들이 쉬었던 곳이라고 해요. 여기서 스타워즈 촬영도 했었다고 하네요. 이런 곳입니다. 뭐 교회도 있고 부엌도 있고 등등등. 보면 뭐 이렇게 이런 조금 조그만 구멍들은 불 밝히기 위해서 초를 올려놨던 그런 곳이래요. 이게 나름 크게 돼 있어. 이게 또 다 정가망치로 때려 박아가지고 그래서 요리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실내에 있는 모네, 아, 그 수도원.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고, 여기는 이제 그림들이 그려져 있어요. 조금 지워지긴 했는데 이렇게 보면 그림들이 있고, 오래돼서 많이 부식도 되고 그랬겠지만 기후가 많이 변하면서 많이 부셔졌대요. 저쪽 같은 데 보면 진짜 큰, 엄청나게 큰 부분이 부서지고 막 이런 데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위에가 있, 있었는데 부서진 것도 엄청 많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도 여행비에 밥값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 음, 진짜 나쁘지 않은데. 어, 밥 아주 맛있었습니다. 무슨 돌솥밥 같았어. 자, 걸으러 왔습니다. 이제 얘가 여섯 번째로 큰 협곡이라 하는데 계단을 내려가서 강물 따라 걷는답니다. 가보시죠. 한 삼백오십 개 정도 계단 내려가면 된다는데 그냥 확 떨어서 낙법 쳐서 딱 착지해버리고 싶네. 계단 밟고 내려오기 귀찮아서 낙법 쳤습니다. 금방 내려오네. 낙법 치니까. 아주 여유롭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럴 땐 구보떼야 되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터키 와서 이렇게 많은 나무를 본 건 처음인 것 같아. 그래서 Green Tour인가? 진짜 그래서 Green Tour일 수도 있어요. Red Tour는 보니까 사-, 이게 예시적인 사진들을 보여주거든요. 보면은 다 빨간색이야. 다 빨간색 돌에, 빨간색 돌 안에 있는 뭐 어쩌고저쩌고 모시기 저시기. 사실상 Green Tour에서의 green은 지금 여기밖에 없긴 하지만 사실 뭐 이게 메인이라, 메인이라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아주 좋아요. 근데 비가 왔으면 못, 왔, 못 오지 않았을까.
여기도 막 빵 하나에 사만 원, 오만 원 받고 그러는 거 아니야? 자릿세 빡세게 받을 것 같은데. 완전 휴양지네 그냥. 그렇게 막 가격이 비싸지도 않은데? 좋다. 놀러 오면 좋겠다 진짜. 찬방 찬방 이런 여유도 즐겨줍니다. 끝났어요. 그래도 평지라서 편하네. 여기서 끝인지 아니면 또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계곡 trip은 끝났습니다. 지금 오십 분 달려서 왔는데 여기 왜 온지 모르겠네. 갑자기 웬 보석함 있는 막 걸로 들어가더니만 반지랑 목걸이 사라고 막 그래가지고 그냥 출구로 바로 나왔어요. 이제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여섯 시에 끝나는 것 같아요. 여섯 시에. 여섯 시간짜리가 아니라 진짜 생 여섯 시에 끝나는 투어였어. 이제 찐막, 진짜 마지막 비둘기 밸리 그런, 그런 데입니다. 비둘기가 엄청 많아서 비둘기 계곡이래요. 얼마나 비둘기가 많길래 비둘기 계곡인지. 만약 효창공원보다 비둘기가 적으면 여긴 비둘기 계곡이라 할 수가 없어. 비둘기가 여기 모여있구나. 근데 효창공원보다 현저히 작은데? 하다못해 원효대교보다도 비둘기가 현저히 적은데? 여긴 비둘기 계곡이 아닙니다. 이거 갖고 비둘기 계곡이란다고? 실망스러운데? 비둘기가 뭐가 많어. 비둘기 계곡을 끝으로 이번 오늘의 여행도 끝났습니다. 아주 하루 동안 알차게 아주 이곳저곳 다니면서 구경하고 하느라 수고했다 수고가. 근데 어쨌든 되게 괜찮은 투어인 것 같아요. 뭔가 카파도키아 이곳저곳을 다니고 싶다면 나쁘지 않은 투어입니다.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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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끝. 아니 오늘은 끝이 아니라 투어가 끝. 오늘의 일정은 다 끝났고 루프탑을 제대로 즐기러 왔습니다.
Circles across the Moscow um, yellow.
씻고 왔고 이제 여기 숙소엔 루프탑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저녁을 여기서 제가 만들어 먹을 겁니다.
Well, the, the most part of population in Russia population somewhere in Moscow, Saint Petersburg, Saint Petersburg, six millions, five or six, and plus and
햄, 빵, 어, 코프테이 케밥, and 치킨, 아이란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먹을 예정입니다. 일단 여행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입니다. 그 중간에 그 보석 가게만 안 갔어도 오 점 만점인데 만약에 가게 된다면 물을 챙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이제 슬리퍼 대신에 조금 편한 신발을 신고 가셔서 뭐 샌들이나 운동화를 신고 가셔서 가시는 게 나, 나았습니다.
Saint Petersburg is yeah, like every everybody call, calls it like like this.
오늘 전체적으로는 아주 괜찮고 좋았던 여행이었습니다.
Because while while the Peter first, two doors,
케밥을 너무 많이 먹은 나머지 이젠 케밥을 만들어 먹습니다.
but bought it this car fifty, so it was twenty years old already thirty.
신수 벽케밥, 존맛탱 잼이랑 빵이랑 햄이랑 치킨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